안녕하세요, 따봉님들. 오늘은 소개할 아이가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이대 봅니다. 여기가 생강고을이죠. 쌍따봉이가 하우스를 짓고 자리 잡은 곳이 봉동 생강이 유명한 생강고을입니다. 그래서 우리 지역에 유명한 생강 이름을 따서 이 아이도 생강이라고 하였습니다. 색상이 오묘하지요. 저번 때 며칠 전 우리 집에 어느 사장님이 오셔서 이 아이를 보고 뿅 가셔가지고 종자로 몇 개만 달라고 사정을 해서 겨우 4개 보내드렸어요. 그리고 그 사장님 댁과 우리 집만 있는 아이, 정말 어느 집에도 없는 아이 생강, 지금 쌍따봉이가 3년 동안 번식하고 있답니다. 출시하려고. 생강 기억해 주세요. 그리고 이 아이는 <clears throat> 제가 엄마를 보고 너무 뿅 가서 비싼 가격에 이 아이를 그냥 덥석 데려왔지 뭐예요. 근데 비싸지만 욕심을 내고 제가 경험이 없는 탓에 한여름에 이 아이 엄마를 덜컥 커팅을 했답니다. 근데 아이고, 한여름에 커팅을 해서 이 엄마의 아랫등은 하늘 가셔버리고 웃등은 욕심내 커팅하다가 다 무너졌지 뭐예요. 그래가지고 무너진 <clears throat> 이파리 잇꽂이 몇 개 가지고 잇꽂이를 하고 애지중지 돌보았더니 몇 개가 태어났어요. 이거 정말로 예쁜 새금인데요. 아직 성장기여서 지금 제대로 얼굴을 갖추지 못한 것 같아요. 엄마 3분의 1도 안 닮았어요. 근데 다 성장하고 또 물이 빠지면 제 얼굴이 나와주겠죠. 3년 동안 애지중지 길러낸 우리 딸 쌍따봉이네 집에 있는 두 아이. 이 아이는 천수리. 저번 실방 때 한 분께만 기회를 주려고 쌍두를 번식해 볼 거냐고 내놓았는데 안 가져가셨어요. 기회를 놓치신 거죠. 이 아이 비싸게 나갈 거고요. 천수리와 생강이 쌍따봉이네 집에 있습니다. 기억해 주세요. 사랑해 주세요.